봅시다. 오케이. On the first day of her challenge. 자, 첫 번째 날입니다. 그녀의 도전의 첫 번째 날. 자, 우리가 아까 의미상의 주어 설명할 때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뭘 쓴다고 배웠습니까?
For.
for를 쓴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for를 쓰지 않는 예외가 딱 한 번 있죠. 어떨 때입니까? 뭘 쓸 때가 있다? of를 쓸 때가 있다.
Of.
그건 어떨 때입니까?
성격.
앞에 뭐 나올 때?
상태 상태.
인성이 나올 때. 사람의 인성이 있지 않습니까?
상태 아니야?
아, 맞아. 인성이었다.
친절하거나 잔인하거나 이런 어떤 인성을 나타낼 때 뭘 씁니까? of를 쓰고 개구리 경우 뭘 쓴다고 배웠습니까? for를 쓴다고 배웠죠. 자, 똑같이 동명사는 전치사 다음에 뭘 씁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ing 씁니다. 전치사 뒤에 ing 쓰죠.
네.
이걸 동명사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이 ing 앞에 뭘 씁니까? 앞에다가 명사가 나오죠.
형용사.
명사. 명사가 나오고 격으로 따지면 목적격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딱 한 번 예외가 딱 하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 예외가 딱 한 번 있습니다. 어쩔 때는 소유격을 씁니까? 소유격을 쓸 때가 있어요. 예외적으로 소유격. 어떨 때요? 인칭 대명사는 소유격입니다.
아, 맞아.
His나 my나 이런 식으로 인칭 대명사의 무슨 격입니까? 소유격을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목적격이 가능하긴 한데 어떻습니까? 소유격을 쓰는 경우가 훨씬 많죠. 아까도 있었습니까? 그렇죠? 뭐였습니까? 그녀의 젊음이 사라질까봐 할 때 뭘 씁니까? Her youth. 하지만 그녀가 사라질까봐 할 때는 그냥 her를 쓰거나 his를 쓰는 겁니다. 그녀가 사라질까봐, 그 남자가 사라질까봐 이것을 어떻습니까? her나 his를 쓰는 거고요. 그녀의 젊음, 명사를 쓰였습니다. 명사를 쓰는 게 원칙인데요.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인칭 대명사인 경우는 뭘 쓴다고 배웠습니까? 소유격을 쓰는 겁니다. 당신이 사라질까봐 그는 두려워합니다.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까? 네가 사라질까봐 할 때 뭘 씁니까? you를 쓰지 않고 your. Your disappearing. 이해되십니까? 이렇게 쓰는 것들도 우리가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방금 이런 걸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우리는 의미상의 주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on the first day, 첫날, 그녀의 도전이 있었던 첫날, 레지나는 어떻습니까? Could only stare, stare at 하게 됩니다.
응시하다.
응시하다 뜻입니다. 뭘 응시합니까? 그녀의 transformed self란 말이죠. 자신이 바뀌어진 모습에 대해서, 그녀의 바뀌어진 모습에 대해서 transforming이 아니라 transformed에서 PP죠. 자신이 바뀌어진 거니까. 뒤에 뭘 씁니까? 그렇죠? self 썼습니까? 그렇죠? 자기 바뀌어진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뭐 했습니까? 그렇죠? 어깨 노려보았다, 야렸다.
예?
아셨습니까? 그렇죠? In disbelief, 불신 속에서 뜻입니까? 도저히 어떻습니까? 믿지 못하는 불신이죠. disbelief니까 믿지 못하겠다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런 어떤 마음으로 봤단 말이죠. 바뀐 모습이 5시간 분장하고 봤더니 어떻습니까? 도저히 할머니가 앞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저히 어떻습니까? 믿기지 않는다는 듯이 자신의 모습을 어떻습니까? 그렇죠? 찬찬히 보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됐죠? 오케이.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요. 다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이제 after a few minutes, 몇 분이 지난 다음에, after a few minutes 나왔습니까? 몇 분 지난 다음에 레지나는 sigh, 한숨을 쉬고 말했습니다. This wrinkled face doesn't look nice. 이 주름진 얼굴이, 맞죠? 얼굴이 주름 졌으니까 pp 쓴 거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와 같이 주름진 나의 얼굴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Look nice. Nice해 보이지 않는데 nice 하게지만 look은 무슨 동사니까? 감각동사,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뭘 쓴다고 배웠습니까? 뒤에 형용사 보어를 쓰는 거니까 nicely가 아니라 niceness. 참 nice해 보이지 않네요. 좋아 보이지 않네요. 나중에 레지나는 어떻습니까? 보내어졌습니다. 수동 조심하시고 보낸 게 아니라 보내어진 거죠. 어디로요? 작은 어떤 아파트로요. 아파트가 flat입니다. 일반적으로 미국에서는 apartment라는 말을 쓰고요. 영국에서는 어떻습니까? Flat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렇죠? 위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어떤 지붕이 아니고 flat한 어떻습니까? 그렇죠? 건물이라고 해서 flat이라는 표현을 쓰면 아파트라는 뜻입니다. 작은 소형 아파트로 보내어집니다. In a retirement complex, 그렇죠? 퇴직 어떻습니까? 그렇죠? 복합단지, 그렇죠? 단지였습니까? 그렇죠? 퇴직자들이 어떻습니까? 있는 단지, 그 단지에 있는 어떻습니까? 작은 아파트로 보내어졌습니다. 보낸 게 아니라 보내어진 거죠. 수동 조심하시고 was sent, 보내어졌습니다. 자, 거기서 어떻습니까? 뭐합니까? 이제 생활을 시작합니다. 컴마 where 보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항상 컴마 where는 그리고 때고요. 컴마 where는 그리고 거기에서. And there죠? 당연히 관계 분사기 때문에 뒤에 문장은 뭐겠습니까? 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완전한 문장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으니까 완전한 문장. 그녀는 보냈습니다. 며칠을 보냈습니다. 참으면서 spend time ing. 또 나왔죠? Enduring. 참으면서 보냈다 아까. Spend time, spend money ing 쓰고 명사 나오면 뭘 쓴다고 했습니까? 자, 참으면서 자신의 고독을 참으면서 보냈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쓰셨습니다. 고독을 꾹 참으면서 어떻습니까? 거기서 며칠을 보냈고요. 점점점 적응해서 조심 adapt 보이지 않습니까? 적응하다 adapt to 뭡니까?
Adapt ing.
전치사입니다. 어디에 적응하다 할 때 뭘 씁니까? Adapt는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뭘 쓴다? ing. 혼자 지내는 것, 혼자 사는 것에 어떻게 점점점 적응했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중독되다 할 때 addict도 to였었어요. 주의. Addict to지만 왜냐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중독되는 게 아니라 뭐뭐 하는 것에 중독되는 거고요. 이것도 혼자 살기 위해서 적응하는 게 아니라 혼자 사는 것에 적응하니까 둘 다 전치사입니다. 뒤에 뭘 씁니까? 명사나 ing 쓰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며칠 동안 고독함 속에서 solitude 고독입니다. 고독을 어떤 참아냈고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점점점 혼자 사는 것에 이제 젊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것이 싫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쨌든 나이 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걸 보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이처럼 어때? 어때? 고독을 좀 더 참고요. 그 다음 어떻습니까? 그렇죠? 결국 혼자 사는 것에 적응을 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다음 갑니다, 이제. 그 다음 무슨 일이 있었나? 한번 체크해 봅시다. As part of experiment, 그렇죠? 하나의 일부로서, 부분이죠? 그 경험의 일부로서, 자, 그 경험, 그 실험, experiment네요. 그죠? 실험이네요. 그 실험의 일부로서, 자, 명사로 쓰니까 실험이라는 명사 experiment가 보이고요. 실험하다 할 때 전치사 뭘 씁니까? With를 씁니다. 실험은 명사고요. 그 실험의 일부로서 레지나는 뭐 했습니까? 일했습니다. 어디서요? Grocery store. 식료품 가게에서 일을 했습니다. 어떤 식료품 가게 that 나오겠죠? 앞명사 꾸며줍니다. 어떤 식료품 가게입니까? 수많은 elderly people죠. 많은 나이 든 사람들이 방문하는 그 식료품 가게에서 뭐 했습니까? 일했다. Where로 바꾸면 안 되죠, 이거? Where로 바꾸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바꾸려면 which로 바꿔야지 where로 바꾸면 안 됩니다. 많은 나이 든 사람이 방문했다. Visit에 대한 뭐가 없습니까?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관계 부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관계 대명사가 필요하죠. 장소지만 where를 쓰지 않습니다. 여기다 where 쓰면 틀린 문장이야. 가게. 많은 사람이 방문했던 가게 할 때 where를 쓰면 안 됩니다. which는 쓸 수 있죠. 그렇죠? 오케이. Where는 안 됩니다. 조심하시고. 왜? 문장에서 visit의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 없다는 것은 불완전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 앞에는 관계 대명사가 생략돼 있지 관계 부사는 생략돼 있지 않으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좋아. Thinking that. 자, 뭐라고 생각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ing지 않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분사구문 접주시죠? as로 바꾸고요. 주어는 어떻습니까? she고요. ing 시제 같으니까 뭘 씁니까? as she thought겠죠? That절 이하라고 생각해서 ing 항상 뭐뭐해서 뜻이니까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들이 아마도 따분할 것이다. 보이죠? Would 나옵니다. 왜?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뭘 씁니까? Would를 써. Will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첫째, will 쓰면 틀리고 would 써야 되고. 따분할 때 bored 쓰면 안 돼요. 이거 bored 쓰면 틀린 문장이야. 어, 선생님. 앞에 사람 주어인데 왜 pp 쓰면 안 됩니까? 그 사람들이 딴 사람을 따분하게 하는 거죠. 내가 따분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따분한 게 아니라 나이 든 사람이 남을 따분하게 만드니까 boring이란 말이야. 그들이 따분해서가 아니야. 아, 나 따분해. 이 따분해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남을 따분하게 하니까 뭘 씁니까? Boring 쓰는 거죠. 맞습니까? Bored 쓰면 안 돼요. 어, 사람이니까 PP 아닙니까? PP 쓸 때는 무슨 뜻이야? 그들이 따분해진 거고요. 이거 그게 아니라 나이 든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따분하게 할까봐 두려워서. 됐습니까? 그리고 어떻습니까? Stuffy, 꽉 막혀 있다는 거죠. 융통성이 없다. 이렇게 하라고 생각해서 그녀는 꺼려했다. 아까 나왔죠? Reluctant, 꺼려하다, unwilling to.
그들은 꺼려했습니다. 그녀는 꺼려했죠. 뭐 하는 거요? Have conversations. 대화하는 것. 그들과 대화하는 것을 어떻습니까? 먼저 꺼려했습니다. 됐습니까? 따분하고 꽉 막혔을 걸 생각해서 어떻습니까? 그렇죠? 대화하는 것을 말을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아, 좀 재미없을 것 같아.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말을 안 했어요. 그러나 한번 해보죠. 문장 삽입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하지만 나옵니다. 그렇죠? 문장에서 당연히 뒤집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곧 발견했어요. It 조심하시고 가목적어 어법상 조심하시고 항상 알았습니까? Make, think, find, believe, consider. Make, think, find, believe, 그렇죠? Believe, consider, keep. 오형식 대표동사 뒤에 it이 나오면 100% 뭐다? 가목적어다. 뒤에 반드시 뭐 나온다? to 나온다. 기억나시죠? 그렇죠? 보이십니까? to나 that이 나온다. 기억나죠? It은 가목적어, to나 that은 진짜 목적어. 맞았습니까? 그렇죠? That 주어 동사. 가목적어는 it을 써야지 여기다가 it 대신에 다른 걸 쓰면 안 돼요. that을 쓰면 안 되겠습니까? 가목적어는 it입니다. 여기에 뭘 쓰는 경우 있습니다. Found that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그것이 매우 즐겁다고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따분해서 말도 안 걸었는데 따분할 거로 생각해서 말을 안 걸었어요. 꺼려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곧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즐겁다는 그것이 뭔데? 그들과 함께 대화하는 것이 즐겁다는 것을. 됐나요? 자, 이렇게. 이 문장을 한번 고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 보세요. It이 그것이 즐겁다는 거거든요. 그것이 즐겁다. 그것이 즐겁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뭘 씁니까? It enjoyable이란 말이에요. 물론 고쳐볼 수가 있긴 한데 어떻습니까? 일단 놔두고 나중에 이것부터 먼저 해놓고 고치게 선생님이. 그것이 참 즐겁다. 함께 말하기가 즐겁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해되십니까? 이때 이거 빠지면 안 돼요. them까지 다 써야 됩니다. 이 문장 통째로 외우셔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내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렇죠? 뭘 내고 싶냐면 found them을 쓸 수 있죠. 근데 헷갈릴 것 같은데 선생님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죠? 이거부터 외워놓으세요. 자, 무슨 말이냐면 그녀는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매우 즐겁다는 것. 그것이 뭔데요? 그들과 대화하는 것이. 그 말은 뭘 고쳤으면 어때? 그녀는 발견했어요. 그들이, 그렇죠? 그 대화하는 사람이 됐습니까? 그들이 참 뭐합니까? 매우 즐겁다는 것, 유쾌하다는 것, very enjoy 쓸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그 사람들이 참 뭐하다는 것을 즐겁다는 것. them을 혹시 쓴다면 어떻습니까? To talk. 그들은 함께 대화하기에 즐겁다는 것을. 그때 뒤에 them은 없어야 돼요. Them이 앞으로 와서 그들은 매우 즐겁습니다. 대화하기에. 이렇게.
그럼 그래서 괜찮아요?
그것이 즐겁습니다. 그것이 뭔데? 함께 그들과 대화하는 것은.
괜찮아요, 그래도?
이렇게 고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것과 위에 것과 아래 차이점 알아야 돼. 위에 것은 가목적으로 쓰인 거고 이것은 뭐냐면 그 사람들이 매우 즐겁다는 거야. 함께, 이건 가목적 아니란 말이야.
아,
함께 대화하기에. with가 없잖아요. With 뒤에 있는 목적어가 지금 앞으로 간 거거든요. 그들은 참 유쾌합니다. 함께 대화하기에. 이때 them이 빠져야 되는 거야. 여기서 it을 써야죠. 그것은 매우 유쾌합니다. 그것이 뭔데? 그들과 대화하는 거야. them 빠지면 안 되죠. 이 둘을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아, 거기까지 어때? 선생님이 어렵게 되면 여기까지 학교 선생님이 이걸 설명하면 제일 좋은데요. 이 두 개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위에 것은 가목적어야. 그것이 유쾌하다는 거야. 그것이 뭔데? 그들과 함께 대화하는 것이죠. 밑에 것은 그들은 유쾌하다는 거야. 함께 대화하기가. 여러분들 참 유쾌합니다. 제가 함께 대화하기가. 그때는 with 뒤에가 없어야죠. 왜? 이것이니까. 사람들은, 나의 학생들은 매우 유쾌합니다. 함께 대화하기가.
네, 그러면요.
네.
그 위에 문장에서는 진목적어 to talk이잖아요.
그렇죠. 아래 문장에는 진목적어가 아니야, to는.
근데 그러면 그냥 목적어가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뭐 뭐 하기에 어떤 즐거운. 이건 가목적어 문장이 아니죠.
아,
가목적어는 무조건 it만 써야 되는 거야.
목적어가 달라지는 거예요?
목적어 달라진 거죠. 위에 것은 그것이 즐겁다는 거야. 그들과 대화하는 것이. 밑에 것은 그들이 즐겁다는 거야. 함께 대화하기가. 이게 뒤에 뭐가 없습니까? 이게 없잖아요. 그렇죠? 문장 잘 보시라고요. 왜냐면 them이 나와주면 뒤에 이게 없어져야 되거든요. 이 두 개를 구분하는 문제가 혹시라도 학교 선생님이 설명한다면 선생님이 여기까지 설명을 해주시면 참 좋긴 한데요. 그러면 이걸 설명해주고 이 둘의 차이를 설명하면 되겠다는 이야기야. 이걸 설명 안 하고 그냥 가목적만 설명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선생님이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가목적 정도로 생각했구나. 아니면 어떻습니까? 만약에 이 두 개를 구분해서 선생님이 설명하신다면 어떻습니까? 그죠? 한번 이번 시험에 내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변별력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의심을 해보는데 한번 우리가 먼저 진도 나가니까 여러분이 어떻습니까? 그죠? 이번 주에 제가 일요일까지는 이거 다 끝내드릴 테니까 진도 나간 다음에 어떻습니까? 학교 수업 들으시면서 하나씩 하나 평가해 보시라고. 제가 조금 빠르게 진도를 나가는 건데 지금 그래서 옛날에 조금 뒤따라서 나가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제 수업을 아예 안 들으시는데 한번 들으시면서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하는지 좀 한번 보시라고요. 그죠? 어, 재밌네. 그죠? 이렇게 보시라고요. 알겠습니까? 그죠? 오케이. She met older people. 그냥 나이 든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나오죠, 그죠? 이제 즐겁다는 사실에 대한 설명이 됐습니다. 그죠? 이제 지금 요거 문장 삽입 나올 수 있죠? 즐겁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설명이 지금 나오셨습니까? 사례입니다, 이제. 그 다음 사례가 등장하죠. 어떻게 즐겁다는 걸 발견하는지 그 사례 확인 들어갑시다, 이제. 그녀는 사람들을, 나이 든 사람 만났어요. 어떤 사람입니까? Who still enjoyed. 뭐 하는 사람? 즐거운 게 뭡니까? enjoy 하는 사람이야. Bike riding. 자전거 타는 것을 즐기는 사람 만났고요. enjoy ing죠? 오케이. Bike riding을 즐기는 사람 만났고요. 또 다른 사람 만났습니다. 1번 만난 사람이고 and 하고 난 뒤에 2번 만난 사람. 또 다른 사람도 만났습니까? Other people 만났단 말이죠.
이 사람은 누군데요? Who like playing. 뭘 좋아합니까? 비디오 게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할아버지가 어떻습니까? 저 자전거 타기 하고요. 할아버지가 어떻습니까? 비디오 게임 한단 말이에요. 자, 유쾌하다는 거죠. 발견했어. 매우 유쾌한, 함께 대화하기 유쾌하다는 설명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At retirement complex. 자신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주택단지 알겠습니까? 그렇죠? 퇴직 주택단지에 다시 단지 내에서 레지나는 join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Companionship group. 그렇죠? 이런 어때 서로 동료 그룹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그룹, companionship group 있지 않습니까? 이 그룹에 참여했다. Join은 무슨 동사? Join 무슨 동사?
아,
타동사. 어디 어디에 누구 누구와 at이나 with 쓰면 돼, 안 돼? At이나 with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거? 그렇죠? 약간의 동아리 같은 어떻습니까? 그 그룹에 뭐 있습니까? 그렇죠? 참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Join은 뭡니까? 그렇죠? 설명했다시피 그렇죠? 네.